카드 한도도 없고 대출도 안 되는 분들이 당일 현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
신용카드도 안 되고 대출도 다 막혔어요. 근데 월세는 내야 하잖아요.
와, 진짜 십만 원만 있어도 버틸 수 있는데.
혹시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혹은 당일에 소액이 갑자기 필요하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 오 분이면 바로 현금 해결할 수 있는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출 거절, 직업과 소득이 없는 분들도 해결 가능한 현실적인 방법이니 영상 시청 후 급한 현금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만 십구 세 이상 통신사 휴대폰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 한도는 보통 온라인에서 결제할 때 쓰이는데 많은 분들이 한도가 있는 줄 몰라서 그냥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보통 삼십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예전과 다르게 요즘은 전문 중개 시스템이 있어서 매우 간편하게 현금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대출도 아니고 신용점수 조회도 없고 기록도 어디에 남는 게 아니라서 신용점수를 관리하는 분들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현금이 급할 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. 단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불법 업체, 사기업체는 절대 피해야 한다는 점인데요. 오늘 영상에서 정식 등록된 곳을 통해 진행하는 법 모두 알려드릴 테니 이대로만 쓰시면 사기 피해 없이 현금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영상 하단의 공식 홈페이지로 방문하신 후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를 합니다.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안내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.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매우 간단하죠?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실 때 고정 댓글 링크 방문하셔서 해결해보세요. 소액결제 현금화는 만 십구 세 이상 통신사 휴대폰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 한도는 보통 온라인에서 결제할 때 쓰이는데 많은 분들이 한도가 있는 줄 몰라서 그냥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보통 삼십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예전과 다르게 요즘은 전문 중개 시스템이 있어서 매우 간편하게 현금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대출도 아니고 신용점수 조회도 없고 기록도 어디에 남는 게 아니라서 신용점수를 관리하는 분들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현금이 급할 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. 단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불법 업체, 사기업체는 절대 피해야 한다는 점인데요. 오늘 영상에서 정식 등록된 곳을 통해 진행하는 법 모두 알려드릴 테니 이대로만 쓰시면 사기 피해 없이 현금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영상 하단의 공식 홈페이지로 방문하신 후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를 합니다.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안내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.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매우 간단하죠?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실 때 고정 댓글 링크 방문하셔서 해결해보세요.